네, 안녕하십니까. 위드바이블 위바TV를 제작 운영하고 있는 백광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22회 시간이고요. 오늘은 가짜 정치인 8탄 8강좌 중에 7번째 시간으로 계시록 13장 17절을 가지고 가장 사악한 정권의 어떤 그런 행태, 그들의 어떤 습성, 생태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온 백성을 올무로 올가매는 그런 어떤 남용적인 어떤 정권 행사 뭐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이 말씀이 해석이 되고 풀어지리라고 봅니다. 자, 그럼 우리 지난 시간 16장을 통해서 우리는 오른손과 이마의 의미를 알아봤습니다. 정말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오른손과 이마의 의미 정말 중요합니다. 이것을 그 의미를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어떤 그런 어떤 영적인 그 내면적인 어떤 의미를 정확하게 잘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18장, 아니 18절까지 넘어가 보면 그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오른손에 베리칩을 끼운다, 뭐 계속 앞으로 말씀이 나오겠지만 베리칩, 그러면 이마에는 어떻게 베리칩을 끼울 것입니까? 뭐 이런 것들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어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상당히 많은 부분이 비유로 기록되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 의미는 반신론자들, 다시 말하면 무신론자인데 하나님을 반대한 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자들, 이 반신론자들을 깨닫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 의도가 첫째입니다. 참 희한하죠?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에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구원을 다 받기를 원하신다 그러는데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가 있을까? 이거 여러분들이 성경을 많이 공부하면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다 설명드리지 않겠지만 어쨌든지 하나님께서 비유로 주신 것은 반신론자, 다시 말하면 무신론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한다라는 말씀, 제가 이따 잠시 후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심성은 모든 만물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만물 안에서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 앞에 이를 수 있도록 하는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 성경입니다. 마가복음 4장 11, 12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저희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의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굉장히 의아스러운 그런 내용이죠. 하나님은 모든 자, 베드로후서에 보면 모든 자가 끝까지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하시면서 하루를 천년같이 그렇게 기다리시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는데 오늘 이 말씀은 거기에 대해서 완전히 정반대의 어떤 의미가 되겠죠. 깨닫지 못하게 한다. 알지 못하게 한다. 그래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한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해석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씀이 있다라는 것 분명하게 제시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유가 있는 것은 무신론자들 또 반신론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적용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로마서 1장 20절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된다. 모든 세상 만물 안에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어떤 사람들은 나는 예수의 이름을 나는 증거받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전도받지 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변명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사는 삶 속에, 너희들이 생활하는 그 생활 주변 속에, 환경 속에, 자연 속에 하나님의 신성이 들어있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핑계할 수 없는 완벽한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우리 삶 가운데, 생활 가운데, 우리 주변에서 환경 가운데, 우리 이 자연 우주 만물 가운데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비유, 성경에서 비유가 있다고 한다면 더욱이 계시록에서는 더 많은 비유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를테면 계시록에서는 숫자에 어떤 비유가 들어있습니다. 1, 3, 7은 하나님의 수인데 1은 유일하신 하나님, 3은 삼위일체 하나님, 그리고 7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수를 의미하고 상징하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는 동서남북이고, 그래서 뭡니까? 동서남북은 뭐 온 세상을 의미하잖아요. 그리고 5는 율법의 수입니다. 모세오경에서 율법의 수, 축복의 수라고도 그러고요. 6은 7보다 하나가 적잖아요. 그래서 부족의 수라고도 하고, 부족하니까 7은 하나님인데 부족한 거, 하나 부족한 것은 6입니다. 그래서 그 6은 사람의 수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6은 사단의 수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6은 분명하게 우리 다음 9절 18절까지 넘어가서는 그런 말씀을 아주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6의 의미를 정말로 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6은 뭐라고요? 사람의 수, 그 다음에 부족한 수, 사단의 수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6이라는 숫자 분명하게 오늘 본문 17절 안에 들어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 비유를 잘 한번 이해를 하셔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비유를 잘 해석해야만이 지난 시간 오른손과 그리고 이마로 비유된 그 의미를 절대로 잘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올바른 해석의 시발점, 그 중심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17절에 들어가 보면 그 말씀이 이 숫자에 대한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자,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표는 어떠한 의미냐? 그래서 그 표를 오른손과 이마에 주는데 오른손은 무슨 의미라고요? 동참한다라는 뜻을 있었습니다. 일이라고 하는 것, 내가 행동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일은 오른손은 동참, 다시 말해 일이나 행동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 이마는 자신을 드러내는 것, 내가 어떠한 신분이고 어떠한 소속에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기 어떤 신분, 소속을 나타내는 것이다라고 하는 걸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성경을 가장 올바르게 이 비유를 해석하는 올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고 오류에서 헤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말하면 이 표를 가졌다 아니면 못 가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누구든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한다. 일반 사회생활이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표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동참한다라고 하는 것이나 자기 소속을 나타낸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저들의 정책, 흉계, 음흉한 궤계라고 제가 이제 괄호 속에 나는데 저들의 정책에 동조하지 않는 것은 표가 없다라는 뜻이고요. 저들의 궤계, 정책에 저들이 추구하는 모든 정책에 동조하는 것이 바로 표를 가졌다라고 동참한다라는 뜻이었습니다. 물론 지난 정권에서도 그랬다라는 것 분명히 사실이라고 분명히 밝혀지고 있잖아요. 정확한 것은 뭐 SK가 어떻게 했고 S그룹이 어떻게 했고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정권에 협조하지 않는 S그룹이 있습니다. 지금 탈탈 털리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북한에다가 무언가를 좀 협조하라고 그랬던 모양이에요. 북한에다가 뭔가를 투자하라고. 그런데 그걸 못하겠다고 그랬나 봅니다. 들은 소문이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그 부회장이 구속이 됐느니 마느니 지금 아주 엄청난 정부로부터의 그런 어떤 탈탈 털리기식 그런 압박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다른 기업은 그러지 않잖아요. 다른 기업은 뭐 그런 어떤 그 비리들이 없었을까요? 우리말에 틀어서 먼지 안 나는 주머니 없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동참하지 않으면, 저들의 정책에 동참하면 아무 일이 없거니와 오히려 또 잘 될 것 같지만 그러나 동참하지 않으면 엄청난 뭐가 있다? 피해가 온다라는, 매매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매매를 못하게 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들의 정권을 유지하려면 분명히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권을 장악한 자들은 그 나라 안에 있는 기업들로 하여금 자원이라는 자원에서 이 말이죠. 스스로가 원해서 자원에서 자원이라는 그 명목으로 이런저런 많은 일들에 동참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좀 해달라, 이렇게 좀 해달라, 여기에 대한 투자 좀 해달라. 그런데 안 하겠다라고 그러면 저들의 정책에 다시 말하면 그 손을, 그들이 내미는 손을 동조에 동참하라고 하는 그런 손을 붙잡지 않으면 완전히 그는 정권의 차원에서 매장시켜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매를 못하게 한다라는 어떤 의미입니다. 아주 여러분들이 이 말이 이 세상 속에서 진행되어지고 그리고 이것이 그대로 적용되어지고 이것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인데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 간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게 된다면 참으로 아이언 실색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 중국이 엄청난 성장을 이루다가 올해 작년인가 2019년인가요? 마이너스 성장. 그것은 뭡니까? 정부가 그만큼 많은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풀었는데 그것이 지금은 거품이 되어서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저들의 정권 유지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했다? 돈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난 돈을 찍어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것이 이제 엄청난 쓰나미 효과로 온전히 나를 덮치는 그런 쓰나미로 지금 몰려오고 있는 것이라고 경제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가 필요하다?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 아주 그냥 큰 뉴스거리가 되고 있는 정의연, 무엇이 필요했습니까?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난잡한 짓을 저지르고도 아주 뻔뻔스러운 얼굴을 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돈입니다. 이게 바로 황금 만능 세상입니다. 마지막 시대는 이 황금 만능 세상으로 완전히 뒤덮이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들의 어떤 이러한 정책에 반대하고 거역하면 권력의 차원에서 세무조사, 기업 비리 등을 들춰서 아주 박살을 내려는 어떠한 의도 속에서 엄청난 제약이 뒤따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표의 의미입니다. 이 표를 갖지 않으면, 너희들이 나에게 동참하지 않으면, 나에게 동조하지 않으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듯 흉악하고 사악한 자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그 나라가 흔들리게 되고, 그리고 이를 인텔이라고 하는 지도자들의 신음과 원성이 잦아들지 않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들의 어떤 정책, 저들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러한 지도자들이나 그리고 인텔리 같은 이러한 사람들을 엄청나게 뭐라 그럴까, 이 제압을 하고 억압을 하고 탄압을 하게 되죠. 유튜브에서 저 같은 사람들은 아직 이제 뭐 구독자가 4명밖에 안 되고 이제 시작했으니까 제가 있는지 어떤 제 존재 자체도 알지 못하겠지만, 신땡균 뭐 국방TV 이런 데 보면 뭐 한 70만이잖아요. 구독자가 70만. 뭐 다른 어떤 것들 빼고 뭐 100만, 200만 되는 뭐 어떤 뭐 즐거움이나 게임이나 무슨 뭐 먹방이나 이런 것 빼고 시사적인 어떤 뭐 정치적인 아니면 뭐 이슈를 나타내는 그런 어떤 사회적인 경제적인 아니면 뭐 이런 내용들을 다루는 이런 사람들이 뭐 50만, 70만, 100만이 넘어간다 그러면 굉장히 정부의 방송통신위원회로부터 엄청난 제약을 받습니다. 노란 딱지, 노란 풍선들이 막 날아다닌다 그래? 업로드된 동영상을 보이지 않도록 유령화 시켜버린다거나 그들에게 동조하지 않으니까 엄청난 불이익을 주더라는 것입니다. 사회에 매매를 못하게 한다. 사회생활을 못하게 한다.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 말씀 속에 들어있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이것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성경 성경대로 배우고 내 삶은 내 삶대로 살아가고 나만 돈 잘 벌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니까 라고 생각하면 절대 오산입니다. 성경의 종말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지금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걸 빨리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나 저들은 이러한 털기식 보복성 정책으로 얻은 재물의 일부를 저들의 어떤 인기를 얻기 위해서는 가난한 백성들에게 나눠줍니다. 이게 바로 복지 정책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저도 그걸 받았습니다. 재난구호기금. 저는 네 명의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그런 어떤 100만 원 정도의 그런 어떤 재난기금을 받아서 잘 쓰고는 있지만 이러한 작은 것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엄청난 뭡니까 뭐라고 좋아하는 후원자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다시 자기를 그렇게 후원하는 그런 동조 세력이 되게 하기 위해서 아주 작은 것을 줍니다. 나머지 큰 것은 뭐예요? 전부 자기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뒤로 빼돌립니다. 그게 바로 이겁니다. 지난 우리 이 역사상에, 우리 헌정 역사상에 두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일설에는 1조 5원가량을 각출했다가 지금 그 환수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 대통령 노태우 전 대통령 5천억 원 정도 각출했다라는 그런 사실이 들통이 나서 법원으로부터 환수 명령을 받았고 지금도 환수 중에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이번 정권에서는 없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그거 확신합니다. 왜? 인간은 다 똑같으니까. 저들이 선량한 사람인 것 같습니까? 하나님은 가장 사악한 자들이라고 말하십니다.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한 이 표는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제가 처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이 표는 뭡니까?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다 그랬습니다. 이 표에 대한 해설 여러분 지금 제가 밑줄 친 이 말씀 간과하지 않아야 됩니다. 간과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 말씀 아주 중요합니다. 이 표를 하나님은 베리칩이나 또는 바코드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이 표를 하나님은 짐승의 이름이다. 그리고 그 이름을 의미하는 수다라고 이렇게 숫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참 계시록에는 많은 비유가 있고, 그래서 136은 하나님의 수고, 그리고 2, 4, 5, 5, 5, 2는 증인의 수, 4는 동서남북 세상의 수, 고난의 수, 그리고 5는 율법의 수, 축복의 수. 그러나 6은 뭐요? 사람의 수다, 부족의 수다, 그리고 사단의 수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여기 동참하는 이 표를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냐면 짐승의 표다. 근데 그 짐승의 표는 뭐다? 짐승의 이름이다. 그 이름을 의미하는 숫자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베리칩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바코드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비유가 많다고 했으면서 계시록은 더 많은 비유들로 가득 차 있다고 그러면서 이것이 사단의 이름이다, 짐승의 이름이나 짐승 이름의 수다라고 하는 것이 비유일 수도 있잖아. 꼭 그 숫자로만 이렇게 해석해야 되나? 라고 이렇게 질문하시렵니까? 이렇게 반문하시겠습니까? 그러면 계시록 7장 3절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보는 것은 지금 계시록 13장입니다. 그보다도 더 앞에 계시록 7장에는 뭐가 있습니까? 가로되 우리가, 다시 말하면 지금 하나님 앞에서 큰 다른 천사, 큰 권세를 가진 다른 천사가 지금 세상의 환난의 바람을 동서남북 네 천사라고 그랬습니다. 네 천사. 사는 뭐라고요? 동서남북 세상이라고 그랬고 고난이라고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환난의 바람, 다시 말하면 대환난을 일으킬 그 중심 천사들이 바로 네 천사들인데 그들에게 하나님의 큰 권세를 가진 다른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표를 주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이거 지금 뭡니까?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이 말씀을 지금 귀에 들어오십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인입니다. 하나님의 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친다, 표를 준다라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인은 어떻습니까? 사단의 인이 베리칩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여기 손에다가 여기다가 주사로 이렇게 꼭 넣어서 베리칩을 여기다가 간직하게 된다면 그게 사단의 표라고, 그게 짐승의 표라고, 그래서 이거 받으면 지옥에 간다라고 이렇게 해석하고 이렇게 설명하고 이렇게 설교하시는 목사님들이 무지무지 많습니다.
저는 그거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그 표는 뭐라고요? 짐승의 이름이다. 짐승의 이름의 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계시록 7장 3절에 가보면 하나님의 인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인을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마에, 성도들의 이마에 인을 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이 마감되는 순간, 하나님의 인이 마감되는 순간 사단의 인이 발동이 될 겁니다. 무슨 말 이해가 됩니까? 오늘 7장 3절 잘 읽어보세요. 예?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다 마칠 때까지 말이에요. 인치기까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치는 작업이 맞춰질 때까지 너희들은 뭐요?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마. 아직 바람이, 환난의 바람아 너희들은 아직 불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인을 다 인치는 작업이 끝나면, 하나님의 인치는 작업이 끝나면 이 땅이나 바다나 나무를 해하는 네 천사들이 이 온 세상을 휩쓸어가는 환난의 바람이 불어오게 될 겁니다. 7장 1절 2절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순서를 잘 기억하십시오. 분명히 하나님의 인이 먼저 나오고 하나님의 인의 인치는 작업이 끝나면 사단의 인이 발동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좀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인. 예? 그렇다면 당신의 이마에는, 다시 말하면 지금 이 표를, 계시록 13장의 이 표를 사단의 베리칩이라고 하시는 분들, 당신의 이마에는 그러면 하나님의 인이 있습니까? 그것도 베리칩 같은 것이라고 당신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베리칩이 여기 들어있습니까? 그럼 아직 안 끝났다? 아직 하나님의 종들에게 인치는 작업이 아직 안 끝났어요? 그래서 아직 나는 없습니까? 저 분명히 제 이마에는 하나님의 베리칩 같은 것이 없습니다. 확신합니다. 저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까? 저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정말 100% 확신합니다. 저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인을 치는 천사의 작업이 이미 끝나고 지나갔습니다. 저는 그거 분명하게 확신하고 믿습니다. 이거 이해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인이니까 의미적이고 비유적이고 영적인 표라고 여러분 얼버무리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인은 그냥 영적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베리칩같이 이렇게 주사를 이렇게 심어 놓지 않아도 하나님의 인은 안 보이는 거야. 영적인 거야.
여러분, 성경을 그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하나님의 인은 영적인 것이고 사단의 인은 실제적인 베리칩이란 말입니까? 하나님의 인이 실제적인 베리칩이 사단의 인이 실제적으로 베리칩이 맞다고 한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인 또한 실제적인 베리칩 아닌 어떤 다른 칩이든지 뭐가 있어야 합니다. 이거 부인하지 마세요. 부인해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인이 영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또 의미적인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한다면 사단의 인 또한 의미적이고 영적으로 해석해야만 영적인 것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은 영적인 것이고 사단의 인은 실제적인 것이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하지 마십시오. 그런 해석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인이 영적이면 사단의 인도 영적인 것입니다. 사단의 인이 실제적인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 실제적인 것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인이 실제적인 것이라고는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그거 믿을 수 없잖아요. 그게 영적인 것입니다. 사단의 인도 영적인 것이고 의미적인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마의 오른손의 표는 뭐요? 동참하는 것이고 내 소속, 내가 너희들에게 함께 소속된 나도 너희들의 소속이야 라고 말하는 그런 의미다라는 겁니다. 고로 하나님의 영은 신앙을 의미함과 같이 사단의 인 또한 이미 언급해드린 바와 같이 의미적이고 영적인 것으로 해석해야 하는 것이 옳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통 해석입니다. 이것이 올바른 해석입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하셔야만 합니다. 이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가 아니라 이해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른손은 동참을 의미하고 이마는 자신을 밝히는 신분과도 같다는 것, 앞에서 말씀드리는 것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제가 이렇게 계속 강조하냐면 18절까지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18절에 넘어가 보면 여러분들에게 완전히 이 사단의 표가 666이라는 의미가 무슨 뜻인가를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17절 한 구절을 통해서 저들이 얼마나 강력하게 세상을 장악하고 흉악한 정책으로 말미암아서 동조하지 않으면 엄청난 피해와 억압과 탄압을, 그리고 그들에게 동조해야만 약간의 콩고물 같은 이득을 주면서 오히려 그 모든 단물들은 다 쏙쏙 빨아먹는 이런 저들의 흉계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탈탈 털어드렸습니다. 이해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신앙에 있어서 정말 오해되는 그런 해석 여러분들이 정말 지향할 수 있는 귀한 은혜, 귀한 신앙으로 올바로 똑바로 굳세게 설 수 있는 신앙 되기를 간절히 축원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저희 이 방송 마음에 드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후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18절을 가지고 666표, 이 사단의 표가 무엇인지, 666표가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표의 이 오른손과 이마의 의미와 그리고 이 표를 가지고 어떠한 저들이 어떠한 장난을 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 오늘 16절, 15절, 16절, 17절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18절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계속 이어지는 이제 11절로 다시 18절까지 이제는 가짜 정치인들이 아니라 가짜 목회자들에 대해서, 가짜 신앙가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적나라하게 해석하면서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고자 노력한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